물과 빈으로 손이 생을 실시한다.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을 확인한다. 투약 처방을 보고 수액의 유효일자, 이물질 임무 이물 등을 확인한 후 정확한 수액, 수액 주입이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수액백에 날짜, 등록번호, 대상자 이름, 수액명, 용량, 주의수도 등이 적혀있는 라벨을 붙인다. 수액과 수액세트를 연결한다. 수액백의 고음마개를 소독솜으로 닦은 후 수액세트를 꽂아 잠적동의 2분의 1 정도의 수액을 채운다. 수액백을 높이 들어올리거나 수액걸태에 걸고 수액을 통과시켜 튜브의 공기를 빼낸 다음 조절기를 담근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녀를 소개한다. 네, 손소독제로 손인생활 실시한다. 대상자 이름을 개방하로 질문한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호성이요. 환자분, 네. 원권 어, 확인을 위해서 이번 팔찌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진사고 확인되셨습니다. 수액의 목적과 약물의 효과, 주의사항, 방법을 설명한다. 그 수액 처방이나서 수액 맞도록 하겠습니다. 침상 옆에 수액 걸대 수액백을 걸고 수액 스틱 끝을 대상자에게 주사할 부위 가까이 에둔다 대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하고 팔을 심장보다 낮게 위치하도록 한 다음 정맥의 상태를 확인한다. 없습니다. 정맥 상태가 양호 부위보다 1 0에서 15cm 위쪽을 지혈대로 묶어 삽입할 카테터의 길이보다 정맥이 곧고 길게 두드러진 부위를 주사 부위로 선정한다. 청소독제로 선의생활을 실시지 않는다. 천자의 절맥을 정하고 나면 소독솜으로 저사부위를 안에서 밖으로 5에서 8 c m 정도 동글게 닦는다. 정맥 천자할 부위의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2에서 3cm 떨어진 부분의 피부를 한 손, 엄지손가락으로 평평히 잡아당긴 다음, 다른 손으로 카테터의 사면이 위로 오도록 잡고, 15도에서 30도를 혈류 방향을 따라 카테터를 정맥 내로 삽입한다. 뜨끔해요. 카테터 대로 혈액이 역류되면 카테터의 중심부를 잡고 카테터의 삽입각도를 약간 낮추면서 카테터를 현관으로 진입 시키면서 카테터 길이만큼 탐침을 조금씩 빼낸다. 카테터가 완전히 삽입된 후 카테터를 잡지 않은 손으로 지울 때를 푼다. 한 손으로 혈관 내로 삽입된 카테터의 끝 부위를 눌러주면서 다른 손으로 탐침을 재빨리 제거한다. 탐침을 제거한 후 바로 쇠스트의 튜브를 카테터의 중심부와 연결하여 혈액이 카테터를 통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한다. 한 손으로 카테터 섭입 부위를 고정하다 잡으면서 다른 손으로는 수액세트의 조율기를 풀어 수액주의 여부와 정매청자 부위의 부종, 통증 등의 치매전상이 있는지 관찰한다. 수액 아프세요? 들어가고 있는데 아프세요? <laughs> 들어가고 있는데 아프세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카테터에서 손을 떼어도 카테터 섭입 부분이 깎이지 않도록 수액주의관을 안정적 위치에 놓은 후 반창고나 투명드레싱으로 카테터 섭입 부위를 고정한다. 처방에 따라 주입하는 수액의 속도를 조절한다. 고정형 반창고나 드레싱에 카테터 삽입 날짜와 시간, 카테터의 크기를 기입한다. 대상자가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돕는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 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 기록지에 기록한다. 끝.